교산 허균은 천오백육십구 년 강릉에서 허엽의 막내 아들로 태어납니다. 초당 허엽은 서경덕의 제자이며 정이품까지 올라간 동인의 영수였습니다. 허균 위로는 형 허성, 허봉과 누나 허난설헌이 있었는데 모두가 글을 잘 써 허균과 아버지를 포함해 허씨 오문장이라 불렸습니다. 하지만 허씨 오문장 중 맏형 허성과 허균을 제외하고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아버지 허균이 십이 세 때 세상을 떠났으며 허봉과 허난설헌은 허균이 이십 세와 이십일 세 때 각각 세상을 떠났습니다. 허균이 십칠 세 때 맞이한 첫째 부인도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결혼한 지 칠 년 후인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으로 피난을 가던 중 아내가 아이를 낳았는데 이틀 뒤 기력이 쇠한 상태로 이동을 하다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젖을 먹지 못한 첫째 아들도 아내의 품으로 돌아갑니다. 허균은 연이어 가족을 잃게 되지만 슬픔을 딛고 이십육 세에 과거에 급제합니다. 하지만 벼슬길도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허균은 관직생활 동안 총 여섯 번의 파직을 당합니다. 첫 번째 파직은 황해도 도사로 임명됐을 때 서울 기생들을 함께 데리고 갔다는 이유로 파직됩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승려들과 어울렸다는 이유로, 네 번째는 서자들과 어울렸다는 이유로 파직됩니다. 다섯 번째는 명나라의 사신으로 떠나라는 광해군의 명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파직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조카를 과거에 부정으로 급제시켰다는 이유로 파직됩니다. 여섯 번째 파직은 죄질이 커서 전남 함열로 귀양까지 가게 됩니다. 허균은 파직을 너무 많이 당한 나머지 파직에 관한 시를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허균은 벼슬살이가 체질에 맞지 않았지만 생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관직에 붙어 있어야 했습니다. 파직 사유에도 알 수 있다시피 허균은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였습니다. 욕망은 하늘이 인간에게 내려준 것이라며 기생을 가까이하고 잠자리 내용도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허균은 매창이라는 부안 관기와 가장 친했는데 그녀의 시를 높이 평가하여 십 년간 문으로서 교류하기도 하였습니다. 허균은 또한 어린 시절 허난설헌과 함께 모셨던 서자 출신 스승 이달의 영향으로 다른 서자들과도 스스럼없이 지냈습니다. 공주 목사로 지내던 시절에는 가난하게 살던 서자 이재영, 심우영, 윤계영을 공주로 불러 자신의 봉급으로 재워주고 먹여주었습니다. 허균은 이 일로 파직당하지만 개의치 않아 했습니다. 성소 부부고에 수록된 한문소설 손곡산인전은 스승 이달을 주인공으로 하여 재능은 있지만 뜻을 펼칠 수 없는 사회적 모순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허균은 사상 또한 자유로웠습니다. 그는 주류 사상이었던 성리학을 거부하고 불교, 도교, 양명학 등에서 그 대안을 찾았습니다. 심지어 명나라로부터 서적을 수입해 천주교를 접하기도 하였습니다. 우연히 읊음이라는 시 마지막 행에 천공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이 시어가 천주교에서 말하는 하느님을 뜻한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허균의 자유분방함은 조선사회에 맞지 않았지만 조정은 허균을 계속 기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명나라에서 사신이 오면 시를 통해 마음을 주고받았는데 당시 허균보다 뛰어난 문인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명나라 사신들은 실제로 허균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명나라 시인 오명제는 허균이 암송해준 수백 편의 시를 듣고 명나라로 돌아가 조선시선을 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명나라의 조선의 시가 소개된 최초의 사례로서 최치원, 허난설헌 등 백팔 명의 시인들의 사백삼십 편 시가 실려 있습니다. 여기에 허균의 한 시도 하나 수록되어 있는데 훈민정음으로 음이 달려있어 최초로 한글이 명나라에 소개된 사례이기도 합니다. 허균이 허난설헌의 시들을 모아 펴낸 난설헌 시집도 명나라에서 큰 인기를 끕니다.
허균은 명나라에서 사천여 권의 책을 사올 만큼 독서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많은 저서를 남겼는데 그중 성소부부고를 눈여겨볼 만합니다. 성소부부고에는 허균의 시, 편지, 소설 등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유재론과 호민론이라는 논설이 중요합니다. 유재론은 하늘에 인재를 낼 때 신분을 가리지 않았으므로 재능이 있다면 서얼이든 재혼녀의 자식이든 미천한 신분이든 차별하지 않고 등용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호민론은 국가가 백성을 위하지 않는다면 백성이 언제든지 세상을 바꿔버릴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조선사회를 생각해봤을 때 굉장히 과격한 주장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두 주장을 듣고 떠오르는 소설이 하나 있을 겁니다. 홍길동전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신분적 한계에 부딪힌 서자 홍길동이 출가하여 의적질을 하다 율도국이라는 이상국가를 세운다는 내용입니다. 홍길동전은 허균이 쓴 최초의 한글 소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원본이 남아있지 않아 정말로 허균이 쓴 소설이 맞는지 한글로 쓰인 소설이 맞는지 의문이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윤석 전 연세대 국문과 교수는 십육 세기 작품에 십칠 세기 인물 장길산이 등장하고 허균은 한문 소설만 썼기 때문에 갑자기 한글로 소설을 썼을 리 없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홍길동전의 원작은 황희로의 노혁전이며 나중에 한글 소설로 각색되어 오늘날의 홍길동전이 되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허균과 친했었던 이식이 홍길동전은 허균의 작품이라고 기록했었고 노혁전은 허균이 죽은 뒤에 쓰였으며 애초에 소설도 아닌 야담집의 일부입니다. 다만 홍길동전이 한글로 지어졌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고 필사본만이 한글로 전해집니다. 하지만 한글 소설이 아니라고 해서 허균이 작가가 아니라는 근거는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서 살펴본 유재론, 호민론과 주인공이 도술을 부리는 허균의 또 다른 소설 장산인전 등은 허균이 홍길동전을 썼다는 충분한 근거가 됩니다. 홍길동전의 원본이 한글로 됐는지 한자로 됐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원작자가 허균이고 장길산이 추가되는 등 여러 번의 각색을 통해 현재의 홍길동전에 이르렀다고 결론 내볼 수 있습니다. 서자들과 친하게 지냈던 허균은 이들 때문에 큰 위기에 처합니다. 광해군 오 년 강변치루라 자처하던 일곱 명의 서자들이 은상인을 습격하여 은을 약탈해 갔는데 이 일이 영창대군을 왕으로 세우기 위한 역모 사건으로 확대된 것입니다. 영창대군은 광해군보다 한창 어린 동생이지만 선조와 왕비 사이에서 난 유일한 적자였기 때문에 광해군에겐 눈엣 가시였습니다. 역모 사건과 관련된 수많은 서자들이 처형당하고 아홉 살 영창대군도 불을 뗀 방 안에 갇혀 죽임을 당합니다. 이 일을 칠서의 옥 혹은 계축옥사라 부릅니다. 허균은 이 일에 가담하지 않았지만 주동자들과 친분이 두터웠기 때문에 자칫하면 화를 면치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실세였던 이이첨에게 붙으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허균은 이이첨과 함께 영창대군의 어머니인 인목대비까지 죽여야 한다는 폐모론을 주장하며 광해군의 신임을 얻습니다. 광해군의 후궁으로 허균의 딸이 거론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폐모론에 반대하던 기자헌이 허균에 의해 귀양을 가게 되자 그의 아들 기준격이 허균이 역모를 꾀하고 있다는 거짓 상소를 올립니다. 기준격은 허균의 제자였지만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 배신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기를 느낀 허균은 실제로 역모를 시도합니다. 인목대비 세력이 반란을 일으키려 한다는 소문을 낸 후 왕이 피신을 위해 궁 밖에 나오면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카 의창군을 왕위에 앉힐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이첨에게 사실을 들키게 되고 허균은 체포됩니다. 허균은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소리쳤지만 묵살당하고 서쪽 저잣거리에서 능지처참당합니다. 향년 오십 세였습니다. 이후 허균은 조선이 망할 때까지 최악의 역적으로 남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와서 그는 시대를 앞서간 인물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그가 원하던 서자의 인재 등용은 백오십 년 뒤인 정조 때에 가서 이루어졌고 그의 사상은 후대의 실학보다 훨씬 진보적이고 실용적이었습니다. 오히려 현대의 민주주의적 가치관에 더 가깝습니다. 말년에 허균은 굉장히 높은 관직에 있었는데 처신을 잘해 살아남았다면 조선이 더 발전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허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허균의 누나 허난설헌에 관해 다룰 예정입니다. 허난설헌은 과연 표절 작가일까요? 지금까지 오 분 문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